우리는 이번 시간 게임의 핵심이자 꽃인 아이템에 관한 이해를 해보도록 할 것이다. 지난편에 직업에 관한 메커니즘을 공부했으니 이걸 베이스로 아이템도 뭐가 뭔지 알아야 보스로 대표되는 컨텐츠를 야무지게 즐기는 것이다. 즉 여러분은 메이플이라는 식당에 찾아갔고 눈앞의 음식을 어떻게 먹는지는 알아냈는데 식기도구 사용법을 알아야 올바르게 먹지 않겠는가. 참 식당 비유만한 게 없다, 그죠? 사실 식기도구야 없어도 손으로 먹으면 되겠으나 메이플에서 아이템은 없으면 게임이 안 되는 만큼 어떻게 구성되어 있으며 무슨 종류가 있는지 일목요연하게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만 아마 이렇게만 보면 더럽게 어지러울 것이다. 이름은 무슨 외계어 마냥 뭐 이리 복잡하고 옆에 이 숫자는 대체 또 무엇이며 별 개수는 뭐가 이리도 많은가 싶을 것이고 그나마 여긴 좀 직관적이라 쉬워 보이긴 한데 여기 부분에서 머리 터질 것이 자명하다. 내가 게임을 하러 온 거지 저건 무슨 논문 아니냐. 숫자 어려운 것만 보면 두통이 밀려오는데 어떡하냐. 겉으로만 보면 어렵지 사실 파고들면 참 쉽다. 예시로 이런 아이템이 하나 있다면 이 아이템은 깡통이라 부르는 자체 성능이 있으며 깡통의 종류는 착용 레벨과 세트 효과이다. 전자는 무조건 높으면 강력하게 붙겠으며 후자는 말 그대로 세트에 해당되는 걸 끼면 강하다. 이런 깡통의 속된 말로 사중나생문, 정식 용어로는 이런 식의 강화 방법을 통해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아이템의 성능으로 여러가지 컨텐츠를 즐기는 게 끝이다. 한 번에 다 이해하려고 하면 머리 터지니까 오늘은 이쪽 파트만을 집중적으로 배워보자. 메이플에서 아이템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무기, 보조무기, 엠블렘의 줄임말 무보엠, 나머지는 말 그대로 그냥 방어구와 장신구이다. 고작 이 설명밖에 안 들어봤는데 직감이 올 것이다. 왜 하필 얘네만 따로 묶어서 줄였겠는가? 딱 봐도 다른 부위보다 압도적으로 좋아서구만. 이해도가 참 빠르네요. 벌써 몇 장입니다. 그렇게 중요하다는 무보엠을 순차적으로 이해해보자. 무기는 없으면 스킬도 안 써지는 가장 중요한 부위고 종류 자체는 굉장히 많긴 한데 실제로 여러분이 착용할 만한 건 누구나 갖고 있는 도전자 세트의 무기와 앞에 아케인이라는 이름이 붙은 무기 정도이며 이런 무기 종류를 기반으로 열심히 매생살아 검은 마법사님의 유산 제네시스 무기를 얻는 과정을 흔히들 해방이라 표현하며 이것 정도만 알면 되겠다. 곧 데스티니 무기 나오던데 그거 낭끼는 거냐? 예습 정신은 훌륭하지만 그건 몰라도 지장 없다. 다음은 보조 무기인데 절대 대다수 특징이 교환에 제약이 없으며 이름만 다르고 스펙적인 부분이 죄다 통일이라 볼 수 있겠다만 듀얼 블레이드의 보조 무기는 교환 가능이긴 한데 가위를 소모해야 하는 단점이 있으며 엠버와 카이저 제논의 경우는 교환에 제약이 있으며 데몬 어벤져와 기타 특수 보조 무기 정도가 몇 안 되는 예외의 사례라 볼 수 있겠다. 마지막은 엠블렘인데 이건 보조무기와 반대로 교환 불가능이라는 특징이 있겠으며 화면에 나오듯이 일반 엠블렘과 미트라의 분노라는 두 가지 종류가 있고 차이점은 다음과 같다만 칠흑이 어쩌고 장겨불이 어쩌고를 쉽게 풀었으면 미트라가 나중에 강한 효과를 가지고 있고 장착하기 전까지는 교환 가능이란 의미이다. 아까 언급했던 이 세 직업은 이번엔 반대로 엠블렘이 교환 가능인 직업들이다. 여기까지 무보엠의 종류를 쉽게 파악했는데 아니 저거만 보면 평범해 보이는데 대체 뭐가 특별해서 따로 분류한 거냐 싶어도 뭐가 됐든 급하게 먹으면 탈나지 않겠습니까? 다음 시간 소개하는 강화편에서 무자비하게 강한 능력이 붙기에 그렇다는 것만 기억하자. 방어구는 이렇게 일곱 가지가 있겠는데 여기서 이 어깨 장식 보통 견장이라고 부르는 건 명목상 장신구긴 한데 실질적으로는 여러가지 이유로 인해 사실상 방어구로 이해하는 게 낫다. 여기서 반드시 필독 외워야 하는 주의사항이 있다. 이 한벌옷이라는 방어구 부위는 반드시 무조건 절대로 사용하지 않는다. 아닌데 이뻐서 끼고 싶은데 청개구리 심보 발동하지 말고 말 들으세요. 안 낍니다. 아무튼 방어구부터 세트 효과가 두드러지는 만큼 뭐가 있는지 종류를 파악할 필요성이 다분하다. 가장 먼저 루타비스 세트, 흔히들 카르타 세트라고 부르며 아무래도 요구하는 필요 레벨이 낮은 만큼 기본 성능이 썩 높은 편은 아닌지라 흔히들 이 아이템을 방어구의 시작 교복이라 부른다. 다음은 앱솔랩스 세트가 있겠는데 요구 레벨이 조금 높아졌긴 했으나 역시 그렇게 강한 성능은 아니라 볼 수 있다. 다음으로 아케인 쉐이드 세트가 있겠으며 한 번에 요구 레벨이 드라마틱하게 확 뛰는 만큼 앱솔랩스 대비 기하급수적으로 강해진다. 이제 마지막은 에테르넬 세트인데 현존하는 가장 높은 요구 레벨인 만큼 그에 비례해 당연히 가장 강한 성능인데 현재 모든 부위가 출시되어 있기는 하지만 망토, 장갑, 신발의 경우 최상위 보스에서 나오는지라 보통 윗줄에 있는 네 개가 현실적인 운용이고 아래 세 개는 착용하기 어렵다 볼 수 있겠다. 각 세트마다 겹치는 부위도 조금씩 다르고 세트 효과상 효율을 따져서 섞어 쓰기 때문에 보통 그래서 무기는 아케인을 꼈다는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꼈다고 가정했을 때 합쳐서 삼카 오아키라고 불려지는 것이고 이걸 이해했으면 다음은 어렵지 않을 것이다. 이게 대부분 사용하는 세트의 예시라 볼 수 있으며 무슨 태정태 세문단세 수엘리베 붕탄 지러쩌고 같아도 계속 보다 보면 결국 머릿속에 외워지니 걱정 말자. 여기서 조금은 어려운 개념이 하나 나오는데 아까 우리는 무기 파트 쪽에서 이 제네시스 무기를 얻어야 할 최우선적 목표로 이해했고 이 모두의 목표는 럭키 아이템 효과라는 걸 갖고 있는데 쉽게 설명하자면 세 개 이상 착용한 아이템 세트를 무려 중복으로 적용하여 효과를 받는 개념이다. 예를 들어 기존에 이렇게 살았던 매붕이는 카르타 세트에 무기를 끼고 있지 않았으니 당연히 삼카루타의 효과만 적용됐으나 제네시스 무기가 그걸 살려내 사카루타 효과를 받고 안 그래도 강한 제네시스가 더더욱 이점을 갖는 거다. 방어구 설명은 이쯤 하면 기본은 됐는데 근데 정작 내가 끼는 건 도전자 세트인데 이건 무슨 어디에도 없구만. 대체 어느 정도 수준이냐. 삼카오액보다 살짝 높은 수준이라 보면 되겠으며 즉 세트 효과 자체는 그리 강한 편은 아니다. 이제 다음은 장신구 쪽을 한번 조사해보자. 장신구는 크게 이런 종류들로 나뉘게 되겠다. 한 부위마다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많이 복잡하기에 금밀은 간단하게 전체적인 종류를 이해해보자. 먼저 보스 장신구 세트가 있겠으며 종류가 워낙 많고 그 덕에 세트 효과도 매우 길지만 기본적인 성능이 대부분 뒤떨어지는 아이템이라 한계가 확실하고 실질적으로 기용할 종류는 이렇게 확 줄어들어 버리게 되는 것이 특징이다. 즉 겉으로만 종류 많고 까보면 별로 없다 보면 되겠다. 다음은 여명의 보스 세트가 있겠으며 종류는 고작해야 네 개가 끝인데 여기서 이 가인링은 처음엔 보장 세트지만 천만 메소의 여명 세트로 바꿔버릴 수 있고 대부분 여명으로 활용하기에 여기에 분류했다. 세트 효과를 보면 이 여명이 가장 좋다고 계산되기에 스펙 상관없이 이 여명 정도는 필수로 가져가며 그 이상은 사람마다 다르다 보면 되겠다. 이제 칠흑의 보스 세트가 있는데 종류는 이렇게 열한 개가 있긴 하지만 세트 효과는 열 개가 끝이고 이건 구조상으로 하트 부위에 두 개가 있기에 그런 것이다. 전부 높은 착용 레벨과 최강 세트 효과가 있어서 오랜 기간 동안 메이플의 엔드템으로 군림했고 현재도 현실적인 엔드템에 가깝다 볼 수 있겠다. 아니 뭐 듣기론 광휘 세트 어쩌고 나왔다는데 미적분 금지입니다. 덧뺄셈을 충실하게. 물론 필자가 전자를 국민템 후자를 엔드템급으로 이해하기 쉽게 서술했지만 이걸 뒤틀어서 다음 영상에서 나오는 강화 방식으로 아예 동급 수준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도 미리 기억하자. 마지막 기타 파트로 시드링이란 것이 있는데 정식 명칭 특수 스킬 반지로 지금은 다들 없겠지만 챌린저스 서버 기준 나중에 얻게 될 것이다. 시드링은 다른 아이템과 같은 강화는 없는 대신 초월적인 성능의 자체 스킬을 보유하고 있으며 직업에 따라 둘 중 골라야 하는 게 조금 다르지만 어떤 아이템과도 비견되지 않는 강력한 반지이기에 메이플 반지 네 자리 중 하나는 시드링 고정이다. 지금까지 대표 세트 장신구들을 알아봤는데 장신구는 방어구와 다르게 별다른 세트가 없어도 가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꽤 있는 편이고 대표적으로 반지의 경우 총 네 자리인데 여기에 시드링과 가인링은 고정으로 넣는다면 사람에 따라서 이런 식의 세팅이 되는 게 대표 예시다. 이런 식의 많은 강화 방법이 들어간 예시는 다음 시간에 더 상세히 알도록 해보자. 여기까지가 여러분 대다수가 장착할 아이템. 다음 시간까지 이거 완벽하게 기억하면 참 이쁠 것 같다.